버티자 BEOTIGOGAE 버티고개 버티자 버티고개.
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신곡 버티고개로 돌아온 가수 황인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
버티고 또 버티면 뭐든지 잘 될 테니까. 비바람이 몰아쳐도 버티고 버틸 거야. 이 고개만 넘으면 잘.
네, 버티고개라는 곡은 버티고개를 넘어가면 정말 잘 될 거라는 어떤 예감, 네, 그런 노래이고요. 사실 우리가 높은 산에 오르면 또 나중에 또 쉬운 길이 생기고 우리가 잘 버티다 보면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만든 곡이고요. 우리가 힘들다, 어렵다, 지친다 하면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조금 더 좀 긍정적인 생각으로 좀 바꿔서 요즘 뭐 코로나 시대에 많은 분들이 힘들겠지만 우리가 조금만 버텨서 극복해서 좀 나아가면 좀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믿고 네, 극복해 나가자는 그런 희망적인 노래입니다. 처음 들었을 때 딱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는데 그 말을 가사로 바꿔서 이렇게 나왔길래 이 노래는 너무 욕심이 났고 너무너무 하고 싶은 곡이었습니다. 그 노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그 노래가 아닌가 싶어요. 예를 들어서 가사는 이번엔 잘 되겠지, 한 번 나 다짐했어 라고 하는 가사가 있는데요. 그 가사가 사실은 굉장히 강렬하고 열정적이고 그래 나 한 번 다짐했어. 자, 이번엔 잘 될 거야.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 노래를 이번에 잘 되겠어? 이런 마음으로 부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참, 이 가사 안에도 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게 있구나 해서 우리가 보통 이번에 잘 될 거야. 하면 잘 되겠지. 이게 아니라 뭐 이번엔 잘 되겠지. 뭐 잘 될 거야. 잘 되겠어. 뒤에 그 서브 텍스트가 있다는 거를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음성을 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고 어떻게 보면 그게 더 솔직했던 것 같아요. 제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. 요번에 이 곡을 내면서도 잘 될까라는 고민이 사실은 있거든요. 네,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, 많이 그 노래가 녹여간 것 같아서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중독성 있는 멜로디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외우셔도 <laughs> 그 노래 반절은 다 외우신 거거든요. 그 부분을 살짝 들려드리겠습니다. 버티자 버티고개 버티고개 버티자 버티고개 뭐 이렇게 해서 계속 버티고개 네, 이렇게 그 사비가 계속 <laughs> 연결이 됩니다. 네. 네, 먼저 제일 부모님에게 먼저 들려드렸는데 이거 인선아 너한테 딱 맞는 곡이다. 너무 잘 만났다 해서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.
아니, 들려드리지 못했는데요. 네, 아마 이 곡이 잘 되면 이렇게 서서히 이렇게 가지 않을까, <laughs> 얘기가. 네. music video 작업 되게 굉장히 재밌게 했어요. 사실 뭐 촬영 자체는 힘들지 않았지만 편집 자체에서 굉장히 좀 노고가 많이 있었고요. 그리고 또 배우 이정현 선배님이 출연해 주셔가지고 좀 삶의 힘듦을 대변하는 인물로 나오셔가지고 <laughs> 좀 그런 거를 잘 좀 표현을 해주신 것 같아서 재밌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네. 직접 뭐 music video를 보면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music video하고는 조금 다르고 좀 재미 요소를 많이 넣으려고 했고요. 그리고 뭐 이렇게 좀 계획적인 것들이 아니라 좀 즉흥적으로 나온 것들이 많았어요. 막 뭐 작가님이 나오셔서 탈춤을 추신다든지 뭐 이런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그런 즉흥적인 것들이 모여서 모여서 좀 재미있는 music video를 만든 것 같습니다. 최애 장면 아무래도 그 열심히 일하는 그 이정현 선배님이 마지막에 그 로또를 이렇게 당첨되는 그 부분이거든요. 그때 뭐 어쨌든 어떤 힘듦과 고통을 다 한꺼번에 해소해주는 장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정말 우리에게도 그럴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장면이 아무래도 최애 장면이 아닌가 네, 생각이 듭니다.
버티고개 버티자 버티고개 버티고개.
그 마야 선배님의 나를 외치다라는 곡을 추천하고 싶은데요. 이 노래 들으면서 우리가 보통 사람들의 말이라던가 그다음에 혹시나 어떤 것 때문에 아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해요. 선택의 순간들이 많잖아요. 그 선택의 순간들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마음, 내가 선택하는 길이 아 그래 맞지, 열심히 가자라는 어떤 그런 신념만 있으면 좀 꾸준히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마음에서 마야 선배님의 나를 외치다라는 곡을 많이 들었습니다. 아무래도 요즘에 그 아모르 파티로 굉장히 활약을 하셨던 김연자 선배님을 굉장히 존경하고 있고요. 김연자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좀 뭐라 그럴까요? 편안하면서도 상대방의 마음을 좀 잘 이렇게 도닥여주는 그런 목소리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 저도 예전에는 좀 목소리에 많이 힘이 있었고 욕심이 있었다면 요번 노래는 좀 선배님처럼 편안하면서 그리고 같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노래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사실 제가 작년에 영화를 찍었어요. 근데 그 영화 그 OST로 또 버티고개가 채택이 돼서 5월 달에 개봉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정말 요번 연도는 좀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다양한 모습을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기대가 됩니다.
저 영화 선배님 중에 라미란 선배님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네, 참 뭔가 이렇게 일상을 대변해주고 좀 서민적인 그런 느낌의 역할을 해보고 싶고, 이게 영화랑 또 제가 또 노래했을 때 방송했을 때 모습하고 좀 굉장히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, 가장 힘들었던 건 그 방송 활동을 하면 이렇게 카메라의 시선대로 따라가면 되는데, 이 영화는 이 상대방이 걸리는 어떤 시점까지도 카메라를 이렇게 쳐다봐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게 굉장히 어렵다. 되게 섬세해야 되는구나. 그런 점에서 좀 많이 어려움을 느꼈습니다. 커다란 건 없고요. 지금 모든 분들이 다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뭐 저도 힘들어요, 도와주세요 이거보다는 여러분들이 이 노래를 들으면 정말 아 그래 열심히 살아야지, 버텨봐야지 라는 어떤 그런 긍정적인 마음만 전달이 돼도 저는 이 곡이 좀 성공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희망적인 그런 메시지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3, 2, 1, 스타트!
내가 가장 좋아하는 애칭은 황이모. 네, 황이모라는 캐릭터로 인해서 제가 계속 가수 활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제일 좋습니다. 최근 창피했던 순간이 있다면? 창피했던 순간? 창피했던 순간 없어요. 네, 없는 것 같아요. 네, 요즘 내가 듣고 싶은 말은 정말 너 노래 너무 잘한다. 네, 가수니까 가장 듣고 싶은 말이겠죠? 네, 내가 제일 멋있을 때는 무대에 섰던 내 모습을 봤을 때, 네, 내가 잠들지 못할 때 하는 일은 핸드폰 보기? 네. 지금 무인도에 간다면 갖고 갈 세 가지는 뭐죠? 사진기. 뭐 있지? 사진기 가져가고, 또, 그 비누 <laughs> 가져가고, 뭐 가져가야 돼? 카메라 가져가고, 그다음에 비누 가져가고, 그 다음에, 내 앨범 가져갈 거예요. 네. 나 죽기 전에 꼭 하고 싶은 일 3개. 죽기 전에요? 네. 죽기 전에 뭐 해야 돼요? 나 진짜 나 죽기 전에. 죽기 전에, 지금 죽었어요, 지금. 아, 저 지금. <laughs> 지금 죽기 전에 해야 할 일 다 했어요, 지금.
버티자 버티고개 버티고개 버티자 버티고개 버티고개.
버티자 BEOTIGOGAE 버티고 또 버티면
네, 오늘 이렇게 <laughs> 당황스러운 게임을 통해서 제 심장이 이렇게 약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요. 참 재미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앞으로 황인선이 버티고개 신곡으로 여러분들에게 희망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드릴 예정이니까요. 저 황인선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 다양한 모습 여러분들에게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버티고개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지금까지 황인선이었습니다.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, 화이팅 하세요!
버티고개.